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김재현 대표입니다.
네, 새만금 잼버리에서 막 돌아오는 김재현 대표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이야, 거기서 쪄 죽을 뻔했죠. 예.
아이고, 일단 뭐 우리는 불의를 보면 이 참지 못하는 의협심이 강해서 또 뭐 먼, 먼 곳이면 좀 그렇지만 가깝잖아요.
네. 뭐가 또 불의가 있습니까? 예. <laughs> 네.
백삼십육 킬로미터더라고요.
그 옆에 저 있었습니다. 예.
<laughs> 예.
안면도에서 우리가 행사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대표님은 놀러 간 거고 <laughs> 아주 뭐 저, 그 페이스북 보니까 아주 즐거웠던데 <laughs> 아주 즐거우시던데 저는 집사람 데려가서 쪄, 쪄, 죽, 쪄 죽는 줄 알았어요.
아니죠. 예. 여름 수련회. 여름 수련회. <laughs> 예, 예, 예. 네. 네, 우리 생방송 했잖아요. 예, 자, 잘 있는가 확인했는데, 자, 예.
음, 음, 음. 아, 정말 말 그대로 끔찍한 무인도에 갇힌 아이들 같았습니다.
음. 예. 근데 지금은 조금 정리는 돼가고 있더라고.
그 뭐, 예.
민간업자들이 도움을 많이 주더라고.
아,
그러니까 뭐가 어렵다 그러니까 현대중공업 대표적으로 이렇게 와서 어, 도와주니까 마음이 든든했어요.
네. 음. 이 교회들도 많이 왔었어요.
예. 근데 이게를 보니 이번에 보니까 뭘 대통령이고 지시를 해야 막 움직이고 이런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제가 지난번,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라가 잘못된 거죠.
장관선에서 안 됩니까? 장관선에서? 예.
그럼 각료는 왜 임명하고, 지자체장은 왜 세우냐고요.
그러니까 예.
무슨 문제만 생기면,
그 물, 물 갖다 놓으시오. 뭐, 뭐, 냉, 냉차 뭐 갖다 놓으시오. 막 이러니까 그냥 금방 막 갖다 채우더라고.
아, 그러니까 이게 정말 국가가 잘못된 게,
미리미리 자기 부서는 자기 책임지고 해야지. 그걸 대통령이 어떻게 다 챙깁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자, 여기 이제 그 전북의 소리라는 언론에서 이 나온 얘기가 참 재밌는 제목이 있어서 돈 빼먹는 귀신들.
네네. 예.
예? 그렇게 했는데, 야, 그 자기들 동네지만 제목을 잘 붙인 것 같아. 어떻게 봤습니까?
자, 일단 뭐 우리가 여러분이 이제 사건은 터졌고 문제는 불거졌잖아요.
터졌죠? 네.
그리고 누가 봐도 상식선에서 봐도 야, 예산이 거의 삼천억이 사라졌는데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네. 네. 다 사라졌나?
예, 그러니까 현장에 가보시면 알지만 그냥 벌판이에요.
음. 네.
말 그대로 우리나라 어디든지 <laughs> 어디든지 가보면, 예, 얼마든지 음.
아니, 벌판이면 다행이지. 물구덩이가 그렇게 많이 있다 그러더라고.
만들 수 있는 그 매립장에 겨우 잔디 심어놓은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아, 그 정도 수준이다.
예.
예.
그래서 이미 작년에 이 이제 그 준비 상황을 점검할 때 제일 문제가 한여름이다 보니 떼약볕이 문제다.
네. 네.
그래서 나무를 좀 심으라 했는데 나무 거짓말 안 보태고 한 그루도 없어요.
네. 예, 예. 음.
나무가 한 그루도 없어요. 여기, 여기 다 풀만 있네 보니까.
한 그루도 없고, 예, 그게 저 뒤에 있는 건 보시면 뭐냐면 화분이에요.
예. 네. 아, 이, 아, 이, 이, 이거, 이거 뭐예요?
화분을 거의, 예, 화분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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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 아.
그러니까 화분을 수천 개를 갖다 놓은 거예요.
아, 화분을, 큰 화분이네.
그것도 큰 화분도 아니고 사람 키밖에 안 돼. 그러니까 그늘이 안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속임수예요. 저기 보시면 나무 그늘을 이제 그 비닐하우스처럼 만들어 놓고, 우리 왜 밭 같은 거, 울타리 식물들 이런 걸 할 때 그 울타리를 만들어 놓고 그 가, 가쪽을 그냥 수풀처럼 보이려고 화분에 심어서 단기적으로 갖다 놓은 것이지, 미리 미리 좀 나무를 심고 한 삼 년 전부터 적어도 나무가 그늘이 될 만한 나무들을 군데군데 심어서 해야 되는데 전혀 안 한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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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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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근데 그 벌써부터 사실 준비를 해왔을 텐데, 아니, 도대체 이게 지금, 어, 뭡니까? 이게 한, 이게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한 건가, 이게?
그렇죠. 아니, 아, 그건 아니고.
예? 백 년이, 백 년이 넘은 행사잖아, 이게 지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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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버리의, 잼버리의 역사.
예, 예. 행사가 이게 잼버리라는 게 천구백이십 년대 됐잖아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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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백 년이 넘었죠.
네.
한 백삼 년 됐네.
예. 뭐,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예. 뭐 제가 이 찾아보니까 잼버리가 뭐냐.
예. 네.
그러니까 유쾌한 잔치, 즐거운 잔치.
음. 음.
예, 유쾌한 잔치, 즐거운 잔치라고 해서 세계의 젊은이들 다 모아놨는데 인상을 찡그리게 만들고, 예, 여기를 퇴소를 하고 정신 좀 차려야 되겠고 한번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게 말입니다. 자, 이게, 예. 네네네.
예.
일단, 이제 직접적인 예산만 이 의견이 분분한데요.
네.
정확합니다. 삼천억이 들어갔습니다. 예.
아, 예.
삼천억 중에 이천억이, 이천억이 바로 이렇게 매립 비용으로 썼습니다.
예. 네.
아, 원래 이제 거기가 갯벌이고 조개를 캐던 곳이었어요.
아, 매립 비용으로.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조개가 잘 나오는 곳이 어디냐면 약간 개울물이 흘러나오는 곳입니다.
네.
산이 있고 산 밑에 이제 일반 그 우리가 말하는 일반 물이 흐르잖아요.
네.
그, 그 물이 흐르는데 조개들이 많이 살아요.
예.
왜?
아, 예, 예.
왜냐하면 부영양물이 흘러나와서 거기에 이제 가득 차기 때문에 음.
네.
바로 뒤에 에, 높지는 않지만 음. 해발 삼백 미터의 산이 절비합니다.
어, 그래요?
예, 예. 그 고속도로가 있는 그 입구에 보시면 거기서 나오는 물이 나오니까 항상 거기는 저습지예요.
어. 네, 네. 음. 음.
저습지 위에다가 지금 현재 만든 그 매립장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물은 계속 흘러나올 수밖에 없고 알게 모르게 지하수가 흘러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원래 갯벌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물 밑에는 또 물이 흐를 거 아닙니까?
어. 네. 그렇죠.
그런데 위에다가 이렇게 잼버리장을 만들었으니 물이 비가 조금만 오면 어떻습니까?
음. 음.
이가 우리가 칠월 말은 칠월 십오일부터 보름간은 우리나라에 계속 비가 왔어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음. 불빛더위지만 음. 문제는 더 큰 문제는 음. 수요일부터 태풍이 올라옵니다.
네. 아, 또 올라오죠.
예, 육 호 태풍이 직진을 해서 올라옵니다.
예. 음. 아니, 그, 거기 지나갑니까, 그럼?
우리나라로. 우리나라로 지나갑니다.
큰일 났네.
큰일 났습니다. 그래.
강원도로 그냥 빠질 줄 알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한반도의 중앙을 관통한다고 오늘 이제 발표가 났어요. 아, 그럼 이제, 그러니까 수요일 오후부터 남부지방에 영향을 주고 목요일쯤에 우리나라를 관통합니다.
어허. 그게 지나는 날짜가 언제입니까? 네.
예, 목요일쯤에.
목요일쯤에. 자, 목요일이면은 십일 일인데, 아니, 십 일이네.
예. 십 일입니다. 우리가 십이일 날 마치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십일일 날 지금 K팝 잔치한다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그날이 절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이라도 음.
하하.
어, 좀 일정을 바꾸든지 음. 다른 데로 옮겨야 된다는 얘기가 지금 급하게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음. 만약에 그게 태풍이 들이치고 억수 같은 비가 쏟아지면 말 그대로 거기는 또 한편의 홍수판이 됩니다.
음. 네. 기도 열심히 하시는 분이니까 태풍의 진로를 좀 바꾸세요.
예. 그건 있는 게 북대서양 고기압이 일본에 딱 머물러 있어가지고 길을 안 비켜줘요.
예. 네. 아, 일본에 있는 게.
<laughs> 일본, 일본 상공에 북대서양 고기압이, 북대서양 고기압이 길목을 딱 붙들고 이거 마치 우리 쪽으로 가라고 인도하는 것처럼 태풍이 몰라.
<laughs> 예. 네. 음. 하하. 아, 그게 좀 비껴난다 그래서 좀 다행이라 생각했었는데.
예. 자, 비근한 예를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어, 삼천억이 들어갔는데 이천억은 매립비예요.
네.
천억이 직접 사업비입니다.
네.
근데 천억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이냐면요.
예, 예.
일본은 우리 앞에 했거든요.
예.
육백억 가지고 했어요.
육백억 가지고, 음, 음,
예, 잼버리를 성공적으로 마쳤어요. 예. 근데 우리는 음. 천억을 썼는데도 저래요.
어디다 썼나?
그래서 지금 그 문제에 대해서 여러 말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네.
여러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음. 전형적인 이 국가에서 빼먹는 방법이 뭐냐면 경비로 쓰는 겁니다.
네. 경비.
가장 큰 경비가 뭡니까? 여행 경비예요.
음.
시차를 간다는 명목으로 <laughs>
음. 아, 그, 그 공무원들 가서 뭐 크루즈 탔다는 거 얘기 들었어요?
어, 공, 어, 크루즈도 타고, 어, 그 다음에 열 명이 같이 시차를 가면 비전문가가 여덟 명이야.
뭐 구십구 번을 갔다고? 예. 네. 아하.
정치인들, 전문가 두 명.
아, 정, 정치인들이 또 같이 가는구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그 총책임을 맡은 조직위원장, 예, 현재 그 전북, 어, 도지사, 그리고 그쪽 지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이것을 가지고 자기들 정치적 입지, 그리고 예산 전용, 뿐만 아니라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어떤 한 기업은요, 일 년 매출이 이백억인데 이 예산 팔십억을 혼자 다, 다 따버린 거예요.
예. 예. 이야, 훌륭하네.
훌륭합니다.
예, 예. 그 카르텔입니까?
그 카르텔이죠. 흔히 말하는 호남 카르텔인 거예요.
예, 예. 음, 지금 거의 고속도로가 이번에 준공됐더라고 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게 예, 지금 왜 갑자기 이 세종 우리가 이, 이게 지금 새만금에 하게 되느냐고 따져 이제 근원을 따져가 보니 결국에는 뭐냐, 에스오씨 예산을 따내기 위해서 이것을 하나로 선전효과로 쓴 거예요.
예, 예, 네.
여기에 잼버리를 하려면 고속도로 만들어야 된다.
아, 아, 잼버리 할 테니까 고속도로 생겨야 된다. 또 공항도 만들어야 된다.
만들어야 된다.
아,
그리고 어, 고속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접속도로가 있잖아요. 그러면 지방도잖아요.
그렇죠. 예.
예, 국도 지방도.
뭐 또 램프 만들어서, 예, 예, 어,
램프 만들고 연결해야 되고 중간중간에 휴게소 만들어야 되고 이런 예산이 얼마 이조가 들어간 거예요.
네. 아, 그렇게 많이 들어갔어요?
그럼 그 이조의 예산이 어디로 갑니까?
음,
그 지역 흔히 말하는 건설을 가는 거예요.
음. 아,
결국
아니, 전북도가 재정 자립도가 어떻게 돼요?
이십삼 점 육 퍼센트예요.
이야,
<laughs> 그, 그런 데서 그 예산에 버금가는 돈을 갖다가 이 퍼썼으니
예. 음. 이제 하나하나 알려지면서 이제 국민들이 화가 나는 거네.
나눕니다.
예, 예, 예.
자, 자, 더, 더 큰 문제는요. 어떤 분이 재미있는 분석을 했더라고요.
네.
서울에 있는 상암 경기장 아시죠?
아, 주경기장 대단하죠.
너무 멋있잖아요. 우리 뭐 거기서 월드컵도 했고 뭐 또다시 올림픽을 치러도 치러낼 만큼 잠실 경기장은 뭐 게임도 안 될 정도로 잘 지었잖아요.
예, 예, 예. 엄청나지. 음. 거기도 수천억 들어갔는데, 이천억?
이천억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천억 들어갔다면 새만금에 그런 걸 하나 지어낸 정도로
음, 네. 지어 두 개 만들었어야지.
한 개 반은데
한 개 반은 <laughs> 만들었어야지.
그 정도의 예산이 들어간 거야. 그런데 벌판이야.
이야,
그럼 비교가 되잖아요.
너무 표신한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세종시도 유니버시아드 대회 때문에 지금 이제 부지 삼십억을 삼백억 땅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삼십억을 미리 시가 냈어요.
<laughs> 예. 예.
그럼 거기다 사천억짜리 공사를 한대요.
음, 네.
거기는 이제 종합운동장, 스타디움, 그죠?
음, 네.
동구장, 그 다음에 체육관 지어야 되잖아요.
또 숙소, 음, 선수촌, 음, 음, 부장하면 되지.
숙소는 이제 다른 데 짓고, 선수촌은 아파트 지었다가 또 분양하면 되니까 그건 뭐 빼고 순수 경기장에 들어가는 것만 사천억이라고 하는데 그 사천억을 벌면 거기가 세계적인 멋진 스타디움이 되잖아요.
어. 예. 어, 예, 예. 그, 당연하죠.
그럼 여기 삼천억이 들어갔다면 이 새만금의 말 그대로 역사가 일어날 정도의 멋진 건물이 지어져야 되는데 가보시면 아무것도 없어요.
음, 네. 이게 세종시가 타산지석을 해야 되겠네.
또 거기 가면 이제 저는 가봤으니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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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상체험실, 또 뭐 새만금, 뭐 벤타버스, 또 어, 가상체험 현실 뭐 공간, 그게 다 뭐라 조립식으로 지어놨어요.
음, 음, 네. 음. 조립식이야?
<laughs> 내일이라도 허물어도 하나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아, 네. 그 태양광도 많이 봤어요?
그 태양은 그쪽이 아니에요. 태양광 이건 전북, 전북 쪽이고 태양광이 있는 거는 군산 쪽입니다.
음, 예.
아, 이거 좀 틀려요.
아, 거기도 댐 뚝이 벌써 삼십 킬로미터가 넘으니까 얼마나 멀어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야, 제가 이거 보면서 음.
예.
정말 돈 빼먹는 귀신들이다.
<laughs> 그러니까 전북 소리에서 돈, 돈 빼먹는 귀신들이라고?
예, 돈, 돈 귀신들이다.
예.
정말 귀신들이다.
예. 자기들 지역 이름 내가 얘기하면서, 예.
예. 그래서 어떤 정치인 출신 평론가가 말하기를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독재가 행해지고 있는 것이 전라도라는 거예요.
네. 네.
왜?
아,
이십 년 동안 정권이 바뀐 적이 없다. 전 오로지 민주당이야. 예. 시도, 음. 그 다음에 도지사도, <laughs> 국회의원도 하다 못해서 그 기초자치단체장도 뭐 도의원, 시의원은 말할 것도 없고 그냥 전라남북도를 몽땅 이십, 삼십 년 동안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다 보니까 어떤 제한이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네. 네.
예. 우리가 잘 돼야 되는 거. 우리가 남이여 이러면 진행이 안 되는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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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지금 이가 이제 따질 거는 이제 천천히 따져야 되지만, 당장 지금 <laughs> 십이 일까지 이 행사를 해야 되니까, 또 하기로 했으니까, 예, 예.
아, 못, 아, 아 근데 문제는 태풍이 온다니까요.
아, 태풍은 이제 기도 좀 하시고.
<laughs> 그러면 이제 말 그대로 에, 그 공중전, <laughs> 수전 <laughs> 다 겪어야 된다고.
<laughs> 예, 예, 예. <laughs> 예, 예.
이제 곧 공중전이 벌어집니다. 왜? 홍수가 나잖아요. 헬리콥터가 가야 돼. 그러면 애들 건져내야 돼. 거기다 더, 더 문제는 저, 저습지예요.
네. 아,
아까 말했잖아요. 개울이 흘러요.
네.
산에서.
예.
근데 그 물이 일순간에 폭우가 한 사백 밀리미터가 쏟아지면 홍수 납니다.
네.
백 퍼센트 홍수 납니다.
어쨌든 이 행사 하나만 우리가 보더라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공무원들 정신 좀 차립시다. 예?
공무원들은 죄가 없어요.
아, 공무원 제가 없나?
왜? 왜냐하면 공무원들은 에, 근데 그것도 이제 <clears throat> 예, 말 그대로 카르텔이 작용하는 원리가 뭐냐, 정치인들이에요.
여행을, 여행을 많이 갔잖아. 네.
오랫동안 이제 흔히 말하는 고인물들 있잖아요.
네. 예, 예.
고인물들이 해먹고 또 음. 후배한테 물려주고, 그러면 거기 맞춰서 공무원들은 음. 이렇게 뭐 형식적이나마 또 해주고, 이게 오래되다 보니 여기서 하면 안 된다는 그런 말들이 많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런 사건이 벌어지는 이유가 뭐냐?
음. 네. 네. 음.
예, 절대 권력은 썩는다는 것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민주당 갈아치워야 됩니다.
자, 우리 돈 빼먹는 귀신들이라는 전북의 소리 제목을 가지고서 예, 말씀을 좀 나눠봤습니다. 자, 또 한번 중간에 또 우리가 또 점검을 해야 되니까 오늘은 예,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여기까지. 예.
김재현 대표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